이번 주 출장 끝나고 꼭 할머니한테 소개시켜드릴게. 분명 오래 기다리셨을 거야.
할머니 너무 불쌍해. 이런 나이에도 청소일을 하시다니 너무 대단하신데.
야, 청소부 주제에 엘리베이터를 타? 더러워. 나가.
나가야 할 사람은 너야. 잘난 척하는 내가 더 더럽거든?
뭐?
뭐해? 안 들은 척 말고 당장 나가라니까. 할머니, 들어오세요.
회사 창립 10주년 자료 정리 완료 전까진 누구도 퇴근 없어. 너랑 그리고 너도. 오늘 밤 건물 전체 화장실 청소해. 알겠지?
저요. 알겠습니다. 김비서, 청소부 10명 보내줘.
할머니, 제가 도와드릴게요. 할머니, 옷 갈아입으세요. 집에 데려다 드릴게요.
괜찮아요.
할머니 너무 불쌍해. 옷도 하나 없으시네. 그럼 쇼핑하러 가요. 제가 옷을 사드릴게요. 아이고, 오늘 하루도 고생 많았어요. 가요.
안심해 언니. 골칫거리들 내가 제거해줄게.
언니 이거 진짜 싸요. 동생, 마음대로 골라봐. 이건 아주 싸.
이것도 좋네요. 이 두 개를 포장해주세요.
5만 원.
이렇게 비싸? 에이, 싸게 준다면서요.
4만 원 더 이상 안 돼.
4만 원 택도 없지. 나중에 사자.
언니 내가 진짜 싸게 준다. 3만 원에 가져가.
근데 카드 되나요? 현금이 없네.
제가 계산할게요. 잠깐만요. 뭐 좀 사올게요.
지훈 도련님, 미리 아가씨가 청소부랑 3만원짜리 옷을 샀어요.
할머니 무슨 일이에요? 미리를 찾으러 왜 가셨어요?
자, 이건 내가 어릴 때부터 먹던 호떡이에요. 진짜 맛있어요. 먹어봐요. 맛있죠? 가자. 다음 가게로 출발.
회사의 중요 기밀을 누설했다고. 이건 전체가 다 망할 수 있어.
전 아니에요. 정말이에요.
어제 너 여기서 자료 보고 있었잖아. 너 아니면 누가?
남친이 사장이라고 다 되는 줄 알아? 기밀 유출했다고 알면 널 절대 가만 안 둘 거야.
정말 아니에요. 믿어주세요.
그만해. 해고야.
누가 감히 내 사람을 해고해?
너는 가짜 사장이야.
사장님.
사장님이라고?
할머니가 사장님이라고?